네, 다시 연락드릴게요. 들어가세요. 네, 이모. 아, 잘 지내시죠? 아, 저야 뭐 똑같죠. 아이고, 또 소개팅 얘기하시면 저 전화 끊어요. 알았어요. <laughs> 근데 무슨 일이세요? 네. 에? 재환이요? 언제요? 그 자식이 왔단 말이죠. 한 시간 전에요? 그럼 이미 올 때가 한참 지났는데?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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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저 또라이 씨. 네, 이모. 재환이 왔네요?
Bonjour. 잘 지냈지? 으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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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에휴. 이게 어디서 샀냐면 이 아우 이쁘다 우리 짜니. 아우 이뻐. 이쁜. 아이 그동안 나 없어서 얼마나 심심했을까 우리 형.
이 새끼 일로 와. 오늘 너 죽고 나 죽다. 일로 와.
아이 노노노노노노노노노.
일로 와.
아이 자꾸 그러면 나 확 다시 도망쳐버린다. 일 년이고 이 년이고 확 잠수 타버릴까?
아유.
너 어떻게 일 년 동안 연락 한 번 안 하냐? 어? 내가 이메일을 얼마나 보냈는데? 너 이모가 얼마나 걱정하셨는지 알고는 있냐?
그래서 다시 돌아왔잖아.
따란! 아이고.
그래서 이모랑 이모부는 잘 계시고?
엄마 아빠야 뭐 똑같지?
김 여사는? 엄마 잘 있지?
으이그 진짜 이걸 말이라고 그냥. 괜찮으셔. 내가 자주 들렸어.
꾹꾹꾹.
이제 괜찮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디가?
아, 뭐야, 빨리 나와.
아니 어디 가냐고 얘기하고 가라고.
아, 빨리 나와.
아, 어디가 얘기하고 가라고. 야야야야야야! 자고 할 거야?
돌아.
뭘 봐 임마.
여기 하나도 안 변했네.
아이 그럼 아무도 못 들어오겠지. 누구 작업실인데. 아이고.
나 커피.
어, 알았어.
일 년 만이다. 피아노, 기타, 컴퓨터, 마이크, 녹음실. 결국 모두 그대로다. 생각난다. 도망치듯 떠나기 전 이 안에 가두려 했던 감정들이. 이제 내게 남은 거라곤 가족과 음악, 그리고 저 이상한 형뿐이다. 어느덧 서른, 잃어버렸던 것을 찾아야겠다.